진실을 마주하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범죄 중 하나를 아시나요? 바로 홀로코스트, 나치가 자행한 유대인 대학살입니다. 이 잔혹한 역사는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진실입니다. 1941년부터 1945년까지 나치 독일은 유대인과 집시, 장애인 등 다양한 소수민족을 조직적으로 학살했습니다. 아우슈비츠, 다하우 같은 수용소는 인간성이 무너진 지옥의 현장이었죠. 특히 아우슈비츠에서는 수백만 명이 가스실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들은 왜, 그리고 어떻게 이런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나치는 인종적 우월주의라는 허울 아래 거대한 학살 계획을 세웠습니다. 증거로는 생존자들의 증언과 남겨진 기록, 그리고 수용소에서 발견된 유해들이 있습니다. 유럽 곳곳에서 가족들이 강제로 끌려갔고 소중한 삶이 산산조각났습니다. 이 비극은 단지 유대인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인류 모두의 경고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역사를 어떻게 기억하고 계신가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진실을 알고 전하는 것입니다. 홀로코스트를 잊지 않는 것이야말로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게 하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는 함께 진실을 지켜야 합니다.
다음 역사 이야기에서도 진실을 함께 기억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